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칠월 이십칠일 MLB 메이저리그 분석 총 아홉 경기 중 다섯 경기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오십구 회차 대상 경기고요. 상단에 적힌 대로 믈브 경기는 하루에 다섯 여섯 경기만 추려서 업로드할 예정이지만 저는 톡방에서 모든 경기에 대한 분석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 없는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이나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욕 메츠와 애틀랜타의 더블헤더 일 차전 매치업이고요. 자, 메츠와 애틀랜타의 시즌 열두 번째 맞대결이기도 합니다. 지난 열한 번의 맞대결에서는 홈팀 메츠가 육 승 오 패로 뭐 상대 전적에서 의미를 찾기는 어려웠고요. 자, 간만에 더블헤더 관련해서 말씀을 길게 해보자면 올 시즌 정상적으로 치러진 더블헤더 경기는 총 사십 경기. 앞으로 잔여 시즌 동안 뭐 특별히 취소되는 경기가 없다면 남은 더블헤더 경기는 해당 매치업 포함해서 아홉 번 남았고요. 지난 사십 번 동안 더블헤더를 양팀이 나눠먹은 경기는 이십삼 회입니다. 사십 경기 중에 과반수 오십 퍼센트가 넘긴 하나 올 시즌의 더블헤더는 나눠먹는 무드보다는 그냥 더 강한 쪽, 흐름 좋은 쪽이 싹쓸이하는 무드가 여타 시즌보다 많이 나온다고 자주 말씀드렸는데요. 자, 매치업 있는 팀별로 또 디테일하게 보죠. 메츠는 올 시즌 더블헤더 참 많이 치른 팀입니다. 올 시즌만 해도 열 번을 치렀고 그중 싹쓸이 승이 이 회, 일 승 일 패 이렇게 나눠먹은 경기가 팔 회, 반대로 싹쓸이 패는 한 번도 없었고요. 애틀랜타는 총 네 번의 더블헤더를 치렀고 그중 싹쓸이 승이 일 회, 나눠먹은 경기가 이 회, 싹쓸이 패가 일 회. 올 시즌 메츠랑 애틀랜타도 더블헤더로 맞붙은 적이 있, 있었는데 당시 맞대결도 양팀이 일 승 일 패로 나눠먹었고요. 확률적으로라고 하면 틀린 말일 수도 있겠으나 이 트렌드를 바탕으로 보면 내일의 맞대결도 양팀이 일 승씩 나눠먹을 여지가 최소 일 승씩 나눠먹을 여지가 더 커 보이지 않나요? 자, 그럼 나눠먹는다 가정하고 봤을 때 메츠가 노려볼 만한 시리즈는 일 차인가 이 차인가? 뚜렷한 선발 스트로먼을 내는 일 차전이겠죠. 애틀랜타는 일 차전에 카일 밀러를 내세워 맞서는데 어, 이 친구는 제가 일전에 소개를 한번 드렸죠. 볼 컨트롤이 후달리면서 스스로 이닝을 먹지, 먹지 못한다는 것을 강조드렸고, 이는 불펜이 약한 애틀랜타의 불펜이 조기 투입되면서 게임 터트릴 여지가 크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그렇다면 일 차전 메츠 승을 보고 메츠 패배 시 이 차전 메츠 마틴 배팅, 메츠 승리 시 이 차전 패스한다는 생각으로 접근하는 쪽으로 잡아보는 게 좋겠는데, 이게 제 체감상인지 모르겠지만 어째 더블헤더 경기에서 선발 맞대결이 더 준비된 매치업에서 승리 못하고 준비 안 된 매치업에서 이기는 그림을 자주 봤는데, 이게 제가 뭐 기록을 찾아본 게 아니고 체감상 그랬거든요. 그래서 자신있게 말씀 못 드려도 저는 메츠 패배 시 이 차전 마틴까지 가는 거를 음, 추천 안 해볼, 안 해볼래요. 그냥 이걸로 끝. 만약에 일 차전 메츠 지면은 아, 졌다 하고선 그냥 넘어가는 걸로. 그래도 전 일 차전 준비된 선발을 내세우는 메츠가 예상 승리 확률이 더 높을 거라 예상합니다. 자, 보스턴과 토론토 며칠 만에 다시 맞붙는 두 팀입니다. 자, 시즌 열두 번째 맞대결이 될 거고요. 지난 열한 번의 맞대결에서는 홈팀 보스턴이 칠 승 사 패로 상대 전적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자, 제 초안은 보스턴입니다. 그냥 매치업 보고 초안 골랐어요. 객관적인 전력차나 상대 전적, 최근의 흐름 모두 보스턴이 삼 박자 고루 모두 앞서고요. 자, 선발 맞대결에서 토론토는 해볼만 합니다. 공략해볼만 해요. 토론토 상대로 피안타율 삼 할 삼 푼 삼 리, 방어율 칠 점 오육을 기록 중인 피베타는 토론토가 뭐 충분히 넘어볼 만한 허들이겠죠. 근데 토론토가 내는 거는 해치예요, 해치. 원래 직전 보스턴과의 시리즈에서 나와서 했는데 취소되는 바람에 못 봤는데 그 당시에 해치로 예고됐다 했을 때 제가 드렸던 코멘트 기억나시는지, 해치가 뜬금포 호투를 하고서는 롱맨이 아닌 선발로서 구멍을 메우는 예쁜 그림, 토론토 팬이나 할 법한 생각이고 사실 토론토 팬이어도 하기 어려운 희망사항이라고 말씀드리며 보스턴의 학살이 예상된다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토론토가 뭐 피베타를 상대로 초장부터 뭐 두 자릿수 득점 뽑아내면서 진짜 초전 박살 내버린다면 모르겠으나 본인들 역시 초전 박살 날 각오를 하는 상황이라면 이어지는 투수 운영에서 보스턴을 따라잡을 수 없을 토론토고 또 그런 식으로 점수 내야 할 때 못 내고 비비적거렸다가는 역시 후반으로 치닫을수록 보스턴의 예상 승리 확률이 치솟을 경기라 생각되네요. 자, 피베타 역시 공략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오버까지는 봐주지만 그래도 토론토의 역승까지는 보지 않겠다. 이게 제 픽입니다. 자, 로열스와 화이트삭스의 시즌 열 번째 맞대결. 지난 아홉 번의 맞대결에서는 로열스가 삼 승 육 패로 상대 전적에서 열세를 보이며 알중의 패자 화이트삭스에게 머리를 조아리는 모습인데요. 음, 밀워키와 디트로이트를 상대로 만든 연승 기세를 앞세워 반란을 한번 꿈꿔볼 수 있을 것인지, 음, 뭐 기세를 앞세워 못할 건 뭔가 싶기도 합니다. 분명 로열스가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겼는지 아니면 이겼기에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 있었는지는 몰라도 어쨌든 최근 경기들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건 사실이니까요. 뭐 화이트삭스가 뭐 외계인으로 구성된 팀도 아닌데 뭐 한번 못 이겨볼 건 뭐 있냐 싶지만 그래도 외계인은 아니더라도 전력의 차는 분명 존재하는 두 팀이고 커리어 동안 로열스 상대로 거의 뭐 성공밖에 없었다 해도 가가, 가언이 아닌 카이클을 앞세워서 받는 화이트의, 화이트삭스의 일 점 오칠 배당이 저는 좀 더 신뢰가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굳이 어거지로 오지들이 예상 승리 확률을 더 낮게 책정한 로열스의 역배당을 노려보고 싶지 않은 느낌? 예, 굳이요. 예, 뭐, 뭐라도 하나 딱 하나 내세울 만한 게 있으면은 어, 가치가 있겠습니다 하고 추천을 드리겠는데, 이 기세, 기세만으로 역배를 보기에 기세라는 거는 너무 추상적인 것이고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생기는 거라 기세만 놓고 로열스의 역배당을 어거지로 물기에는 저는 메리트를 못 느꼈습니다. 그래서 화이트삭스로 픽을 했습니다. 자, 에인절스와 로키스의 시즌 첫 맞대결입니다. 초안은 이제 원정에서 사십육 경기 치르는 동안 이제 막 원정 승수 십 승, 십 승 달성에 성공한 원정 승률 리그 최하위 팀 콜로라도 로키스를 거르거나 반대 보는 거죠. 로키스는 참고로 올 시즌 원정 십 승 삼십육 패로 승률 이십일 점 칠 퍼센트, 원정 승률 리그 최하위 팀입니다. 하지만 뭐 반대를 보기엔 아쉬운 투수 저먼 마르케즈가 등판하는 로키스이긴 합니다. 산에서 내려온 마르케즈는 웬만한 일, 상대 일 선발만큼은 하고도 남는 선수이고 로키스 역사상 가장 위대한 투수로서 한 발짝 한 발짝 내딛고 있어요. 지금 한 역사, 역대 삼 위 정도는 됩니다. 지금 이 선수가. 자, 그 마르케즈가 바로 직전 경기에 시애틀 상대로 육 이닝 사 실점으로 무너지긴 했으나 쿠어스필드였고 이 친구가 어쩌다가 한번 털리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쩌다 한번 털리는 건 애교로 봐줄 수 있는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는 이닝은 이닝대로 잘 먹고 구위와 제구를 동시에 겸비한 선수라 일단 최대한 실점 억제해줄 것으로 저는 기대를 합니다. 다만 원정 로키스를 상대할 오타니 역시 상대 타선을 억제하면서 선발야구로 이어질 가능성이 저는 커 보였습니다. 음, 팀 필딩이 기본적으로 더 되는 쪽은 아무래도 로키스, 그리고 후반기 한정이라면 불펜에서 로키스가 근소하게 앞서 있고 타격은 에인절스가 유의미하게 앞서 있는 상황. 만일 로키스가 불펜에서의 격차를 근소하게가 아니라 유의미하게 벌렸다면 저는 빠따보다는 투수를 택하기 때문에 로키스를 추천드렸을 텐데 어려운 상황에 그게 안 되고 이거 승패를 고르는 거는 취향 문제인 것 같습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요. 저먼 마르케즈 에이스를 앞세워 역배당 받는 로키스, 프렌을 걸쳐도 에인절스 일반승보다도 배당이 더 좋은데 에이스를 앞세워 노려볼 만한 배당이라 생각하고요. 가치가 있죠. 반대로 에인절스 역시 그런 에이스 선발 맞대결을 무효화시킬 수 있는 선수인 오타니가 에이스로 선발로 나섬과 동시에 원정 로키스보다는 확실히 타격에서 일조할 수 있는 팀이라는 신뢰가 가요. 그렇기 때문에 에인절스의 정배당이 정직해 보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취향 따라 고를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어디 승 가세요 이렇게 하기, 어디에 돈 거세요 하기보다 둘 다 돈 걸 수 있어요. 근데 취향껏 고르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네, 저는 하나를 꼭 집어드려야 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객관적으로는 언더만 추천드려봅니다. 양선발이 육, 칠 이닝 동안 끈덕지게 막아주고 불펜에서 승부가 난다 예상하기에 팔 점 오의 기준점 다소 낮긴 해도 어, 양선발을 고려하면 고려해볼, 공략해볼 만한 기준점이라 생각을 해서 언더픽을 했습니다. 마지막 경기 시애틀과 휴스턴의 시즌 여덟 번째 맞대결. 지난 일곱 번의 맞대결에서는 시애틀이 삼 승 사 패로 어? 이게 왜 안 바뀌어있지? 딴 것도 그랬나? 딴 건 다 제대로 돼 있네요. 자, 다시 갑니다. 지난 일곱 번의 맞대결에서는 시애틀이 삼 승 사 패로 현 순위, 전력과 상관없이 티격태격 싸우고 있었습니다. 두 팀 모두 최근 삼 연승 기세를 올린 상황에서 맞붙긴 합니다만은 뭐 다들 초하는 휴스턴이시겠죠? 뭐 당연합니다. 선발 맞대결만 봐도 휴스턴이 정배받을 경기입니다. 짱짱한 휴스턴 선발진, 그 선발진 내에서도 워, 더블유에이알, 이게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를 나타내는 스탯인데요. 더블유에이알 일 위인 루이스 가르시아가 나선 휴스턴이고, 이에 대해 시애틀은 이제 막 데뷔전을 마친 선수인 데런 맥코건을 선발로 내세우는데, 뭐 맥코건의 경우 표본이 적긴 하지만 어, 볼 컨트롤에 자신 있어 보이는 유형이던데, 과연 휴스턴 같은 타격에서 상위 클래스 팀을 상대로 구위가 동반되지 않은 채로 리듬을 뺏어가며 실점을 최소화한다? 글쎄요, 이 친구의 마이너 성적이 평범했던 것까지 고려하면 저는 역시 부정적이네요. 만약에 이 경기가 선발 맞대결에서 서로, 서로가 육 이닝씩 먹어가는 동안에도 승부가 안 나 있다면 프레슬리가 연투로 인해 못 나올 여지가 많은 휴스턴 쪽이 끝에 가서 승부 이상해질지도 모른다, 이런 생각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는데 과연 육 이닝 동안 조금이라도 균열이 안 가 있을지 전 싶네요. 그렇기 때문에 전 휴스턴의 정배당이 정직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상으로 칠월 이십칠일 MLB 메이저리그 프리뷰 총 다섯 경기 프리뷰 마쳤고요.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자, 나머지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 보내주시면 제가 상세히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항상 감사 인사드리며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